예. 아이고, 이하늘님, 그리고 임준, 그리고 고지라나님 굉장히 반갑습니다. 조유리님, 호두님, 어서오세요.
목사님한테 가는 것이 아니라 개척교회 목사님한테 갈 것입니다. 이래서 러시아가 다 공산주의로 불타서 전 세계를 향하여 불태우고 내려오는데 유럽, 구라파, 유고, 체코, 오스트리아, 또 그 전체가 다 불태워 넘어왔습니다. 넘어왔는데 한참 유럽이 공산주의로 막 불길을 타고 내려오다가 어느 날 보니까 딱 멈춰버렸어요. 산불이 누가 뭐라 해도 한국 교회 때문입니다. 교회 때문에. 맞지요? 교회여 일어나라. 절대로 대한민국을 우리는 김정은에게 갖다 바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안토니오 그람시라고 하는 이 악한 놈이, 자, 그러면 교회부터 먼저 무너뜨리기 전에는 전 세계를 공산할 수 없다 하여 옷을 갈아입기 위하여 똑같은 것인데 공산주의라 그러면 기독교인이 싫어하니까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요것을 갖다 다 걸어놨어요. 그러니까 그 옷을 입고 나가니까 그게 그건데 그게 빨갱이인데 그게 만들어졌습니까? 사실은 일본 사람들이 만든 겁니다. 일본 사람들이. 자존심 상해요? 기분 나빠요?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하든지 거꾸로 뒤집으려고 일본하고 원수를 맺게 하려고 지소미아를 만들어서 그냥 계속 적대감정을 일으켰는데, 여러분 절대로 우리는 휩쓸려가면 안 되고 정신을